아, 이거 소리 못 줄이나? 가보자고. 가보자고. 후. 응? 어? 하하하하하. 야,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건 이미 정해져 있다 이 말이야. 아우, 소리 크다. <clears throat> 음.
수상하네.
천지창조. 이게 진짜 천지창조지.
진짜 이거 보다 너무 헛딱지가 난다.
헤헤. 삐꾹 삐꾹.
내가 너무 착했다, 동생이.
아, 다섯 글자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글자까지네. 어,
그걸 아니네.
인이 업도 뭐로 하지? 굿.
뭐야,
인의 압도 메카. 아, 이게 뭐지? 전직을 미리 선택을 할 수 있나? 원래 안 되지 않나 이게? 엥? 뭐지? 전직을 선택할 수가 있다고? 잠깐만. 아, 이제 레벨을 찍고 가서 전직을 하는 게 아니라 전직을 선택을 해서 가는 거네? 야, 이건 좀 좋은 거 아닌가? 아, 마이크 왜 이렇게 터지는 거 같지? 이 얼마만에 던파지?
입장 와르르.
뭐야 이거? 무기고? 뭐 이거는 내가 확인할 게 아니긴 하지. 어? 어? 뭐야?
어?
튕겼어?
어.
뭐?
이미 접속 중인 아이디라는데?
뭐지?
너무 오래 켜놨나?
또 그런가 보네.
어,
이 아래 링크를 통해 왜 나온 거야?
뭐야? 여기서 파일 검사 중인데 껐다 다시 켜야 됨 설마?
껐다 다시 켜봐.
안돼, 이거 껐다 다시 켤 수 없어.
다 세팅해가지고.
와,
다시 켤 수 없단 말이야. <laughs>
헐.
응? 어디 갔어? 또 사라졌네?
저 의문의 남성도 그 문제더라.
한패인가?
아, 이거 기억난다.
그치?
어, 개레전드.
응.
한패인가?
한 패까지는 아니었어.
어, 된다. 아, 안 되는 줄 알았네.
어,
저게 딱 기억나네.
저거를 왜 물어봐?
뭐요? 뭐야?
뭐, 구라네.
구라쟁이. 그니까.
그렇죠. 이 언니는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이미 자신의 전화로 여러 차례 그 남자에게 전화를 걸었기 때문에 그 남자가 자신에겐 제대로 얘기하지 않을 거라고 판단한 언니는 다음날 친구에게 부탁을 합니다.
언니 똑똑하더라.
친구 전화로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사람을 구하고 있는지
자기 본원 노출돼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뭔데 이거?
하는데요. 그 남자가 건축인허가 사무실에
왜 안 됨?
어,
여직원을 뽑는 중이라고 했답니다.
껐다 다시
언니 목소리 하도 많이 들었으니까 아닌 척하고 구라하고 친구한테 하니까 건축회사라고 하고.
응. 그러니까.
껐다 다시 오겠습니다.